안녕하세요. 차성현 노말엔딩 보러 갈게요. <laughs> 몇 시지? 뜬 눈으로 시계를 보니 아직 6시도 채 되지 않은 시간이었다. 6시네. 아직 1시간은 더 잘 수 있겠다. 아니지. 일어나야겠다. 오늘 아침에 그동안 못했던 분리수거를 해야 하잖아. 귀찮아. 하지만 집에 내내 비어있으니 안 볼 수도 없고. 귀찮심 침대 속에 더욱 퍼져졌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몸을 일으켰다. 우차, 이 상자만 버리면 분리수거 끝. 플라스틱이랑 캔이랑 이 목소리 차성현? 잘 지냈어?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 그런가? 나는 왜 오래된 기분이지? 그런데 와, 쓰레기 엄청 많네. 원래 매일 아침마다 버리지 않아? 그랬구나. 그보다 연주 보조개는 짱 멋있어. 맞아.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게 최고지. 부모님 댁에 내려가 있었어. 휴가 내내 힐링했지롱. 응, 혼자 지내다가 부모님 집에 가니까 좋았어. 출근? 오늘부터인데? 쓰레기 버리고 가려고. 이제 가야지. 서연이 입에 꼬리가 불안하게 기숙거렸다. 어? 나는 다급히 핸드폰을 켜봤고 시간이 벌써 7시가 되어가고 있다. 어? 큰일 났다. 나 먼저 갈게. 다음에 또 봐. 있지. 일어나고 지각할 순 없지.
빨래를 삐끗한 나는 놀라 주변 둘러보았다. 으, 발목 아파. 아무도 못 봤겠지? 이럴 때가 아니지. 빨리 출근해야지. 휴가 끝내 이후 나는 또 다시 정상적인 생활 패턴으로 돌아왔다. 사연 차장이다. 안녕 안녕. 그야 퇴근이 없는 필적한 생활을 하고 있으니. 하도 프로젝트가 끝나서 요즘은 엄청 여유로워. 급한 일도 없고 여유를 되찾았으니까. 새해 짓궂게 웃어보였다. 예정에도 이틀에 한 번 감았다 뭐. 서연이 너는 어때? 요즘도 연구 중이에? 왜? 그렇구나. 갑자기 못 본다고 생각하니 아쉽네. 아, 그러면 이제는 괜찮은 거야? 예정이라던가 사람들과 사귀는 거 말이야. 생일 뒷말을 흘렀지만 예전과 다르게 좀 훈련한 모습이었다. 나다? 그거 칭찬이지. 야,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걸? 아, 참. 그리고 쓰레기 분장에서 그렇게 폼 잡는 것도 하나도 안 멋있거든? 알겠어. 조심 들어가. 조심히 가. 나는 안심귀가 서비스 차이는 없었지만 분리수거장이나 집 근처에서 그를 마주칠 때면 많은 이야기 나눴다. 네, 노맨딩.